13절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로부터 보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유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제 여기서 비로소 나타내셨다. 그 얘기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것을 일찍 이야기해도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예수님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그래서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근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서 이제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정말로 듣고 싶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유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리고 이 반석 위에, 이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고 내가 천국 역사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러면서 뭐라고까지 하셨느냐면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왜냐하면 그들에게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려주어도 그것이 그들에게 득될 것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판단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생기느냐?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나셨는데 베드로의 반응이 뭐냐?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하는 거고 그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냥 예수님이 내가 메시아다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예수님을 얘기했다고 했죠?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다. 즉 메시아로 못 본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메시아로 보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메시아인 것을 깨달아 알고 고백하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 그러나 제3일에 살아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어떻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조차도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는 이것을 받아들이지가 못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들이 이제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잖아요. 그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고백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 고백을 하면서도 우리가 쉽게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운 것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만 내 육신의 고난이 찾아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고난의 의미와 가치를 제대로 깨달아 알아야 누구를 제대로 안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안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지만 제3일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느냐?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삶을 통해서 잘 가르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이것을 깨달아 알거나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그러면서 사단이라고 해서 뒤로 물러가라. 즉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사탄이 원하는 쪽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하고, 그 다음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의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러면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자, 이제 1장에서부터 23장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누구의 사역부터 시작됐느냐면 세례 요한의 사역부터 시작되었어요. 세례 요한의 사명이 뭐였느냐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의 사역이 없었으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일이 그만큼 어려웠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즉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가르치시는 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 메시아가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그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이 구약의 족보, 즉 예언된 메시아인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그 세례받으심과 그 다음에 광야에서 시험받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과 같이 다 시험을 겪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무엇을 얘기하느냐 그러면 예수님이 그 가르치시는 내용, 특별히 산상수훈 같은 경우를 보면 지금까지 우리들이 생각했던 삶의 기준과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면 이런 형태로 우리의 삶이 나타난다. 그리고 그렇게 나타나는 그 삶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삶으로 보여주셨다고요. 이러한 과정들을 하나하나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 전에 어떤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느냐면 천국에 대한 비유 말씀들이 쭉 나오죠. 그렇죠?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에게 하나하나 설명하고, 그 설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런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는 이제 깨달아 아는 거예요? 제자들이 깨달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제자들도 메시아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 고난의 의미는 어떻게 해요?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깨달아 알았을 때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가 아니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했을 때 비로소 깨달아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이제 교훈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아는 이 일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아니고요. 이루어질 수도 없고, 우리가 알았다고 얘기하는데 그 안 것 중에서 알았다고 얘기하면서 진짜를 모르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본 이 마태복음 16장의 이 말씀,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그러니까 메시아로 못 알았어요. 너희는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메시아인 것을 고백해요. 근데 이렇게 아는 것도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아는 것이지 자기의 능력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자기의 능력으로 알았다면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3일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요? 깨달아 알았겠죠. 근데 못 깨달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일은 우리 삶에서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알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 알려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깨닫게 하고 역사가 일어나야만 그게 우리가 아는 것이지, 우리가 그냥 지식적으로 어느 정도 깨달았다라고 해서 그것이 안 것이 아니고, 또 그것을 안 것도 내 힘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이제 쭉 우리가 이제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로 승리하려면 우리가 무엇에 대한 이해를 바르게 해야 된다고요? 고난에 대한 이해를 바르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들이 찾아오는데 그 고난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할 때 비로소 우리가 뭐를 하느냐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이해를 그래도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만일에 이 고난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만 생각하면 이건 제대로 몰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그럼 뭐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요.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고난이 가지고 있는 의미예요. 즉 우리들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고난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으로 매듭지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뭐가 있느냐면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남이 있다는 거예요. 즉 고난은 더 큰 영광을 주어지는 그런 중요한 매개체로서 우리들 가운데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을 겪는데 고난을 진짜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길을 기쁨으로 우리가 걷는다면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우리가 나누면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마음에 이렇게 좀 품고 말씀을 읽고 우리가 이제 고난에 대한 것들을 새롭게 또 한번 다시 한번 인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길을 따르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 솔미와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다가 각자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찬양 한 번만 더 우리 이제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전도가.